자, 이제 좋은 거 다 봤으니까 자,
좋아.
이제 여러분 혼 좀 납시다 우리.
자,
우리 혼 좀 나요 오늘. 우!
혼꾸녕 한번 납시다.
네, 네. 한번 냅시다 오늘 마지막에.
이러다 뒤통수 맞을 수 있어요.
네.
예?
아, 이집트
어.
최태성!
시나이 산에서 최태성을 외치다.
최태성!
우리 다 같이 외치고 시작하죠.
외칠까요? 하나, 둘, 셋.
네.
최태성!
최태성! 뭔데 어디 갔는데?
근데 여긴 황금빛인데?
어, 느낌 좋지 않...
느낌이 확 다른데 갑자기.
어, 다! 자, 기대하세요.
다합이구나.
다 뭔데요, 뭔데요?
얘기 달라집니다. 이름 얘기 달라집니다.
다합, 다합이면 얘기 달라져.
얘기 달라집니다. 이름 얘기 달라집니다.
몰라, 몰라, 몰라.
이게.
아, 다합이다.
우와!
다이버들의 성지예요?
그럼요.
와.
여긴 진짜.
다합은
알아갈게요.
아, 이집트 중에서도 와, 여기를 이렇게 나올 줄 몰랐다.
아, 여기 좀 다, 또 다른 곳이구나.
야, 다시갈지도 진짜 와, 대박이다.
좀 귀한 곳입니다.
다합이요?
귀한 곳입니다.
다시갈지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캡틴 따거다!
어, 저는 이전에 아프리카 편에서 어, 이집트 카이로를 소개시켜드렸던 사람이 조사하는 캡틴 따거라고 합니다.
네, 우리 캡틴 따거.
필승! <laughs>
큰별쌤 팬이잖아요.
아, 진짜?
네.
네.
저랑 공부하신 분.
아.
아, 우리 캡틴 따거.
네.
여기는 바로 한번 들어오면 다시는 빠질 수 없는 곳, 바로 이집트 다합입니다.
아, 우리 따거님.
아.
제가 여기를 지금 네 번째 방문을 하는데요. 올 땐 항상 아 일주일만 있어야지 이러는데 막상 오면은 막 뭐 뭐 하다 뭐 하다 막 한 달 가요.
와.
<laughs> 그래서 여행자들이 여기서 한 달을 굉장히 많이 살기 때문에 한 달 살기 성지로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이집트 다합의 매력에 빠져보시겠습니까?
어.
얄라.
한번 혼나야 되겠는데?
왜요, 왜요, 왜요?
예?
건방졌어요?
이거 하지 말라고.
<laughs>
블루홀.
블루홀.
기대하세요. 블루홀.
오.
블루홀.
블루홀?
오.
네. 세계
에어포스 코리아.
예?
와, 대박인데?
어디야?
왜? 뭐한 와.
와.
대박이다.
영화 촬영장 아니야?
오!
이거 진짜 잘 보인다. 아, 나 이렇게는 또 처음 보네. 그럼 제가 지금 온 곳은 블루홀이라는 곳입니다. 이게 전 세계 다이버들의 삼 대 성지 중에 한 곳인데 수심은 약 백삼십 미터까지라고 제가 어디서 들은 적이 있고 저희가 실제로 다이빙할 수 있는 거는 한 구십오 미터까지라고 합니다.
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저 가격이 동남아 가격보다 훨씬 싸요.
그쵸.
예. 그러니까 한 달 살기 했으니까 한번 저 정도 배우고 오면 좋잖아요.
오, 너무 좋죠.
음.
예.
예, 그러니까요.
오늘 제가 다합에서 프리다이빙을 배워보려고 강사분을 한 분 찾았습니다.
와우. 아.
I'm Stefano from Switzerland and I teach freediving here in Dahab since eight months already, and I just love it.
그 좋은 스위스에서 여기 왜 왔겠냐고.
그러니까.
여기가 또 좋아서 그러겠지.
그러네.
예, 맞잖아요.
<laughs>
제가 다합에 오면은 항상 친하게 지내는 누나인데 <laughs> 한국 프리다이빙 전 챔피언이자 전
오.
우와.
신기록 보유자이자 요가 강사이자 뭐 아무튼 뭐 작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하셨어요.
이 세상에나. 어머.
세상에.
와, 선영님.
우와.
아, 귀여워. 아, 따고 귀엽네.
앞에 봤던. 와, 물 색깔이 어떻게 저렇지?
아, 와.
저 블루홀을 한번 살아서 처음, 그러니까 생전에 한번 꼭 해보고 싶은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아.
Welcome to Blue Hole. First thing we're gonna do is we're gonna pull down the rope and see if equalization works.
오, 도장.
캡틴 따고!
가라.
자.
와. 그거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와, 여기 완전 인어시네, 인어 그냥.
저, 저 여기,
와.
와.
우리 집주인님은 뭐, 우리
야. <laughs>
옆에 김선영 선수님은 와, 인어공주.
김선영 씨는 뭐, 예. 반환점에 도달했어.
도달했어.
에?
오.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저희 수압이 장난이 아니에요. 조금만 내려도 엄청납니다.
아,
그러니까 귀
예.
그쵸.
아프다니까 저거.
아.
저기 숨을 참고 지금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야.
진짜. 어, 되게 잘하신다.
그러니까요. 우와. 오!
와.
애썼어, 애썼어.
캡틴 따고.
와, 잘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와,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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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힘들지.
어우.
오, 너무 저 멋있긴 하다.
와. 그래, 저기도 한 달 살기에도 누나가 있으니까 얼마나 편해.
얼마나 좋아요.
그러네. 아, 진짜 그러네.
오, 너무 저 멋있긴 하다.
와.
와.
아.
어, 캡틴 따고 어깨 확 올라갔네. 마지막 퍼프까지.
너무 아름답다.
와, 거의 인어공주셔.
와.
와.
저기서 얼마나 행복하실까. 음, 그러니까.
뭐야?
오. 와.
어머, 어머.
데려가시고.
스테파노. 커플인가? 와, 거의 뭐 뮤직비디오 한 편인데
아오.
아니, 왜 그래? 왜?
뭐. 예.
어?
와.
어? 갑자기, 갑자기 왜 그래?
아, 잠깐만, 갑자기?
어?
어, 왜 그래?
두 분이.
아, 그럴 수도 있지. 또 왜 그래?
이게 패키지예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갑자기 왜 이래요?
와, 신기록 보유자의 실력이지 뭐.
야, 멋있다.
예.
샤크 식당?
샤크 식당. 충격적인 음식을 드실 겁니다.
네?
샤크 식당?
그냥 샤크?
아니야.
앵무새를 드실 거예요.
네?
앵무새.
앵무새요?
네?
거짓말하지 마요, 이제.
보세요.
에이.
못 먹어.
보세요.
Excuse me, may I, may I get some recommendation?
보세요.
We can check. We can, you want to check the fish?
생선인디?
I will bring the fish here. You can see and choose together if you like.
Okay, can you can you bring the fish here then I?
Yes, I bring the fish.
Thank you, shukran.
어. 와.
와.
Bring it.
오.
저 시, 실제 진짜 생선인가?
세상에나. 진짜
아니면 모형?
진짜 생선이죠.
생선이지.
<laughs> 뭐예요?
우리, 우리 이거 아니야. 우리 이거 아니고.
난 너무 모형만 보이니까 이제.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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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the name?
This is sea bass.
Sea sea bass?
Yeah.
어.
Uh, red grouper and black grouper and parrot fish.
Red grouper? Black grouper?
저겁니다. 저게 앵무새 고기라고 그러잖아요.
아.
아,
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아주 깜짝 놀랐어요.
놀랬잖아요.
아, 정말 놀랐네.
저 앞부리가 앵무새 그 부리랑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앵무새 고기.
그죠? 색깔이.
아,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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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this one?
Royal seafood soup.
Royal seafood?
아.
어머, 뭐야, 스프가 이래요?
와.
랍스타 알찬 거 봐.
랍스타 알이래요.
랍스터 알이야.
와.
어, 저건 무조건 맛있지. 저기 저기 저거 라면 하나 넣어주세요. 아우,
하나님.
아우, 아, 아우.
아니, 이 맛은
차.
이 국물 맛이 바다가 몰려오는 느낌이랄까?
저걸 또 저렇게 또 해주셨다고?
제발 냄새 한 번만, 냄새 한 번만 맡아.
어,
저거 진짜 맛있어.
말해
저도 맡고
저는
뭐해요?
싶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바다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약간 게스프 약간 그런 느낌.
그렇지, 그렇지.
아,
아우, 저는 진짜.
약간 홍합의 그 시원한 그,
아,
소주인데 그럼.
이걸 또 어떻게 먹냐면은
아, 이 빵?
와.
저 뭐야?
공갈빵인가?
새우랑 오징어 하나씩 넣고
오, 저렇게?
아,
오!
참깨 소스를 한가득 이렇게 올려가지고
아, 참깨 소스.
아,
저거 진짜 맛있대요.
참깨 소스 진짜 맛있어.
어떡해.
저거 진짜 맛있대요.
아, 진짜 맛있다.
그죠?
아, 너무 맛있게 드시네.
아, 아, 너무 힘들다. 또 힘들어. 아.
따고 너무하네 또. 말하지 않아도 알죠. 참깨 소스는 뭐 말해 뭐해요.
손.
스프만 이렇게 맛있으면은 다른 건 더 얼마나 맛있냐.
어, 현기증 나.
뭐예요?
뭐예요?
이건 뭐야?
와.
아, 이게 양고기야?
와.
아, 이게, 이게, 이거 앵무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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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까 그 보여줬던 생선 있잖아요.
예, 예.
앵무새.
음. 뭐
앵무새 생선.
아,
떡볶이야 뭐야?
사진.
오징어, 오징어 타진.
아.
제가 이집트 다합에 와서 꼭 먹고 싶었던 게 바로 이 parrot fish입니다. Parrot fish.
앵무새 물고기.
지금 구워서 별로 이렇게 잘 모르지만 원래 앵무새처럼 되게 알록달록해요. 물속에서 다이빙을 하면서 막 저 고기를 보면 무슨 맛일까 되게 먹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물속에서 고기 만나면 아, 이쁘다로 끝나지 않나요? 무슨 맛일지 궁금하다는 정말 <laughs> 예, 우리 어, 캡틴 따고 대단하네.
가끔 그러잖아요, 우리도. 예, 따고님.
예.
야.
살이 진짜 탱글탱글하네요.
아, 앵무새 고기 진짜 궁금하다.
네, 무슨 맛이야?
어때?
무슨 맛이에요?
어떨까?
약간, 약간 돌돔 그 식감일까?
뭐가 다를까?
음, 살은 이렇게 물르지 않고 살이 되게 탱글탱글하네요.
옥돔, 그렇지,
옥돔이나 이런, 그쵸?
그렇죠. 그 아, 어.
옥돔.
옥돔에 대한 식감인가 봐. 아, 그럼 맛있지.
아우.
옥돔 구워 먹어봐요. 얼마나 맛있게요.
아, 엄청 맛있지.
얼마나 맛있게요.
최고죠, 최고.
살짝 신맛의 커리 느낌의 양념 베이스입니다. 아, 맛있습니다.
고기, 양고기 좀, 양고기 좀 드세요, 양고기.
저 양고기 어마어마하다.
이게 또 진리지, 여러분.
아, 너무
갈비,
아,
힘들어.
우와.
양갈비.
저 얼마나 맛있을까.
아, 그냥 뜯어야죠. 말해 뭐해요. 이렇게
어, 왜 저렇게 얄미워?
표정, 어, 표정 왜, 어머, 야. 표정 왜 그래?
한번, 한번, 한번 혼내야 되겠다.
어, 왜 저렇게 얄미워?
어우.
양갈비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너무 부드럽나 보다.
아.
우와.
쭉 나가네.
얘도 이집트 방식으로 요리가 돼 있는데 조금 한국 사람들이 되게 쉽게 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양념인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요거 한 번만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징어 타진. 진짜 맛있겠다.
비주얼은 약간 해물짬뽕 느낌인데.
와.
어우.
어떠세요?
아,
오!
아우.
좋아. 토마토 베이스에다가 여러 가지 허브를 넣어서 되게 막 향이 되게 강한 그런 음식입니다. 너무 맛있다.
즐거운 상상 채널 S.